자, 동양네트웍스 상담하겠습니다. 음, 질문하신 회원님 본인의 매수가 얼마나 하셨냐면 천사백팔십 원 잡았다. 더 갈까요? 십 퍼센트 갖고 있는데 와, 수익입니다. 축하합니다. 천사백팔십 원 잡았고 이천삼백오 원까지 갔네요. 수익 괜찮은데요? 이천삼백오 원까지 갔고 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비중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수익. 와, 대박인데요? 그죠? 더 갈까요? 자, 질문은 뭐냐면 추가 상승이 나올까요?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팔까요? 물어보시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원칙 대응 기준에 본다라면 수익이 나온 종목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수익이 나오면 보유선 대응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익의 보유선 대응 구간은 십삼 번에 있습니다. 원칙표 십삼 번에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삼분의 일 빠짐 정리입니다. 그러면 회원님이 지금 오십오 퍼센트고 팔백이십오 원이라고 한다면 얼마쯤 잡으면 될까요? 팔백이십오 원이면 나누기 삼 했을 경우에 이게 한 이백칠십 원? 칠십오 원쯤 될 거예요. 그죠? 이백칠십오 원 정도 되겠, 대략 계산해 보면 이백칠십오 원쯤 될 겁니다. 그러면 본인 매수가 대비 이천팔백이십오 원 갔으니까 팔백이십오 원 빼기 이백칠십오 원이면 얼마예요? 암산하잖아요. 팔백이십오 원 빼기 이백칠십오 원. 오백오십 원쯤 되겠죠? 음, 오백오십 원. 본인 매수 천사백팔십 원이니까 정확하게 떨어지긴 그렇지만 한 이, 삼백 원 정도 보유선 잡으시면 충분한 겁니다. 그러면 팔백 원 수익 났으니까 만약에 구백 원 갔으면 딱 깔끔하게 삼백 원 찍으면 되는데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천이백 한 삼십 원 정도? 아, 이조 너무 나왔구나. 이천, 아, 이천이백 아니야. 이백 원 빼야 되니까 이천 원 전후네요. 이천오십 원 정도 할까요? 이천오십 원, 사십 원? 아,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천 원 초반 정도의 보유선 잡으시면 본인 매수가 대비 수익률 대응 가능한데 차트를 통해 보겠습니다. 음, 잘 들어 올렸고 급등 나왔고 원형으로 터뜨렸습니다. 하락 이후에 빵빵 터뜨려요. 추가 상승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 상승 나오려, 나오기 위해서 눌림이 발생되는데 그게 이평선 부근까지 옵니다. 이십일선 부근까지 오거나 약간 더 눌러줘요. 많이 밀리면 육백 원대 온다는 얘기죠. 칠백 원, 육백 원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자, 그 자리까지 오기 전에 챙겨야 돼요. 일단 보유선 잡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얼마 정도 할 거냐? 잠깐만요. 주봉상 잘 갖고 잘 튀면 이천육백 원도 갈 수 있지만, 아, 월봉 기준 보니까 두 달간 양봉을 통해서 많이 갔네요. 엄청 잘 갔죠. 그죠? 쭉 뻗어갔는데 밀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부담감이 있어 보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느냐? 일단은 보유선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천 원 초반대, 이천 한 오십 원, 어, 맞네요. 그쯤 하면 되겠다. 그죠? 이천육십 원, 오십 원 정도 영역에서 이평 부근이 닿죠. 그래서 이 종목은 넉넉하게 잡아드립니다. 지금 반 정도 파시고요. 이천오십 원 보유선 잡으십시오. 이천오십 원. 최고가 대비했을 때 최고가 대비 이백오십오 원 정도 되겠네요. 이백오십 원 정도에서 이천오십 원 빠지면 정리, 안 빠지면 홀딩하되 이천사백 원 가면요. 이천사백 원부터는 위에서 삼백 원 빠지면 정리하십시오.
유월 달에 나온 얘기가 최대주주 주식 팔백십사만 주의 양수도 계약 얘기 나왔습니다. 최대주주 변경 관련 얘기겠죠, 당연히. 관련 얘기가 그 이슈가 됐던 것 같고요. 그런 좀, 그렇게 모습 나왔더라면 그 건으로 급등이 나와요. 급등이 나오고 수익이 커요. 보유선이죠, 그러면. 보유선이죠. 보유선 잡아놓고 대응하십시오. 이탈 시 전량 매도.